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네 번째 주간의 마지막 날, 일곱째 날 묵상인데요. 오늘 묵상의 주제는 함께 나누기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도 함께 나누고 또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도 함께 나누고 하나님 내게 주신 물질도 함께 나누고, 나눌 때에 나에게도 더 풍성해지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도 더 풍성해지게 되는 거죠. 오늘 주일입니다. 오늘 주님 앞에 나가셔서 예배 드리면서 또 봉사하시고 헌신하시면서 함께 나눌 수 있는 것들이 뭔지 또 생각해 보시고 함께 나누면서 은혜 풍성히 받게 되시기 바랍니다. 예, 한 주간도 묵상에 함께 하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고, 이 묵상이 익숙해지셔서 생활이 되고 또 이것이 삶이 되셔서, 예, 성경에서는 묵상하는 자들이 형통한다고 하셨으니 모든 범사가 형통하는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자, GTS 묵상은 크게 두 가지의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는 매일매일의 살아있는 신앙생활, 경험되는 신앙생활을 하기 위한 것이고, 또 하나는 삶의 현장의 변화와 발전을 만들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들은 재능 개발과 함께 또, 어, 학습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믿는 사람들이 신앙생활도 잘하고 세상에 나가서도 빛을 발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춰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것을 위해서 오, 칠, 이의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오는 그림을 분석하면서 생각의 능력을 키우는 것이고, 칠은 매일매일의 주제입니다. 이 주제를 기억하고 사시면 예, 변화와 발전을 만들 수 있고 한꺼번에 사용하시면 컨설팅의 도구가 됩니다. 아이들에게는 좋은 학습법이 되죠. 독서법, 학습법이 됩니다. 예, 오 다시 칠 플러스 이 잘 기억하셔서 익숙하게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그림을 보면서 먼저 그림 분석부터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림은 예수님께서 양팔을 이렇게 모으시고 그 안에 한 사람이 아주 평안하게 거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 그림을 보면서 생각나는 제목과 의미들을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이런 내용이 떠오릅니다. 찬송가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그래서 제목을 그렇게 적어봤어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자, 의미는 예수님 안에 평안이 있고 그분 안에 인생의 승리와 성공의 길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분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적었어요. 자, 분석해 보겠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예수님, 이렇게 모으신 양손, 양팔, 그 안에 거하는 한 사람, 그리고 나무, 열매, 그리고 이 사람이 앉아서 보는 책, 그리고 말씀이 있습니다. 참된 평안이 주님 안에 있습니다. 그런 뜻이고요. 그리고 사랑의 하트와 예, 푸른 풀밭이 있습니다. 자, 보이지 않는 부분에는 자, 예수님의 마음, 또 주 앞에 안에 들어있는 이 사람이 여기까지의, 여기에 이르기까지의 과정이 있을 것 같고요. 또 주님 안에 거하면서 누리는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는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자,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이다. 그래야 그 안에서 평안을 얻고 길을 바르게 갈 수 있습니다. 자, 네 번째는 이 그림을 기억해보는 연상법 훈련인데요. 눈 감아 보시고요. 자, 먼저 양팔을 모으신 예수님, 그 안에 거하는 한 사람, 책을 보고 있죠. 그리고 어, 등 받침대가 되고 있는 나무 한 그루, 나무에는 열매가 주렁주렁 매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의 하트 모양의 초, 예, 푸른 초장이 있고요. 예, 참 평안이 예수 안에, 주 안에 있다고 하는 글귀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뭘 보거나 듣거나 경험을 한 것들을 항상 이렇게 떠올려 보면, 성경 말씀도 떠올려 보고, 독서한 내용도 떠올려 보고, 어디 갔다 왔으면 그곳의 현장에 관한 내용도 떠올려 보면 기억하기가 아주 아주 좋습니다. 자, 예, 이 그림과 관계된 성경 말씀도 또 떠올려 보죠. 저는 먼저 요한복음 십오 장에 예수님께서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리하면 다 이루리라고 하신 말씀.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문을 열면 그 안에 들어가서 함께 먹고 마시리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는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는 약속이 주어져 있습니다.
아이들과 묵상하시는 분들은 이 그림 속에 있는 수학 공식 또 떠올려 볼 수 있도록 복습하는 시간 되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공부는 책 속에서만 하면 재미가 없죠. 예, 현장에서, 응용된 현장에서 모든 수학이 다 들어있거든요. 모든 문명은 수학입니다. 철학이고 수학이고 과학이죠. 그래서 그 속에 수학이 들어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꼭 그 현장에서 이 그림 속에서 또 수학을 찾아볼 수 있는 자기가 공부한 거 한번 떠올려 보는 거죠. 자, 상상력 키우기입니다. 이 그림을 가운데 두고요. 네, 앞에 그림은 혼자서 방황하고 고민하는 그림. 다음 그림은 계시록 칠 장 구 절로 십칠 절에서 생명수 강가를 함께 거니는 모습을 그려볼 것 같아요. 너무너무 행복한 장면이죠. 자, 미래를 어떻게 살고 싶은가요? 그렇다면 지금 무엇을 해야 할까요? 정말 중요한 질문을 매일매일 하고 있습니다. 미래의 비전이 없으신 분들은 미래의 비전을 꼭 만들어 보시고 그것을 위해 기도하고 나아갈 수 있기 바랍니다. 이번 주간의 본문 또 읽어보겠습니다. 구조는 일 일 이로 돼 있죠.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감사한 거 적어보겠습니다. 자, 어제 하루 어디에 가셨고 무엇을 하셨고 누구를 만나셨는지 또 어떤 일들이 벌어졌는지 한번 쭉 생각해 보시면서 그 중에서 감사한 것 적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또 주일 하루 일정을 시작하시면서 오늘 또 감사할 일들 또 쭉 적어 보시고요. 미래를 생각하시면서 감사하고 싶은 것들을 쭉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가 살아 있어야 우리의 삶이 평안하고 안정됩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느껴지는 건 무엇인가요? 저는 이번 주간에 제일 많이 느껴지고 생각나고 하는 것이 행복의 사 대 요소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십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처음으로 사람을 만들어 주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어 가라사대, 이 말씀이 인간에게 하신 최초의 말씀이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복을 누리기를 바라세요. 그래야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받은 복을 나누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팔복을 가르쳐 주셨죠. 산상수훈 그 긴 말씀을 가르치실 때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복 있는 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그의 자녀된 우리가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세요. 그래서 성경 전체는 바로 행복의 비법, 비법, 방법들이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신명기 십 장 십삼 절에는 내가 너희의 행복을 위하여 너희에게 주는 내 계명을 지켜라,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본문 속에도 바로 이 행복의 요소들이 들어있습니다. 네 가지. 그 첫째는 기쁘게 사는 것, 둘째는 용서하며 사는 것, 셋째는 염려와 대, 염려 대신에 기도하는 것, 그 다음에는 감사하며 사는 것. 이거는 만드는 거예요. 꼭 감사할 일이 있어서만 감사한 게 아니고, 꼭 기뻐할 일이 생겨서만 기뻐하는 게 아니라 기뻐할 일을 찾고 기뻐할 일을 만드는 거죠. 자, 행복의 네 가지 요소입니다. 두 번째는 한 주간 묵상하면서 본문에서 기억에 남는 것이나 응용해 본 건 뭔가요? 행복의 사 대 요소인데 그 중에서도 특별히 기뻐하라고 강조하는 이 말씀이에요. 기뻐하라. 다시 말하는 이 기뻐하라. 이 기뻐할 일을 자꾸 찾고 기뻐할 수 있는 말을 쓰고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을 찾아내는 것이 정말 중요하죠. 성령이 충만해도 기쁨이 충만해지게 되고, 인간관계를 잘해도 기쁨이 있게 되고, 자, 좋은 말, 선한 말만 써도 기쁨이 있게 되고, 선한 일들을 하면 기쁨이 생기고, 네, 누군가를 용서해주면 기쁨이 생기고, 이 기뻐할 수 있는 요소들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이게 이거 만들 줄 알아야 됩니다. 저절로 기뻐지기를 바래서는 안 되는 거죠. 암송 시간입니다. 자, 눈 감아 보시고요. 우리 K, 지티에스 묵상의 장점 중에 하나는 암송을 잘할 수 있다는 점이죠. 자, 본문 또 암송해 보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너희에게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자, 이렇게 암송을 하면 내 속에 말씀이 살아 역사하죠. 자, 우리가 십일월 달에는 감사의 달입니다. 이번이 마지막 주간 감사인데요. 자, 이 사 주 동안의 본문 말씀 아마 암송하신 분들은 다 기억하실 거예요. 맨 처음에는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고 그의 은택을 잊지 말라. 그러면서 다윗이 고백했던 감사의 내용들이 쭉 있죠. 저가 내 죄를 사하시고 내 병을 고치시고 내 생명을 파멸에서 건지시고 또 어, 청춘으로 새롭게 하시고 좋은 것으로 내게 만족하게 하시는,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노니 그, 내가 그의 행위를 옳게 한 후에 여호와의 구원을 보이리라. 이게 첫째 주간이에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주간은 뭐가 있었죠? 바울 사도가 골로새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감사한 내용이 있죠. 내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항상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 믿음과 또 너희가 서로 사랑한다는 것을 내가 들었습니다. 복음이 너희에게 그리고 너희가 하늘에 속한 소망을 인하여 내가 감사한다. 너희가 복음을 들은 때로부터, 복음이 너희에게 이르는 때로부터 시작해서 그것을 듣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로부터 또 너희로부터 복음이 전파되어서 온 천하에서 열매를 맺게 되는도다. 그게 바울의 감사예요. 그리고 세 번째 주간에는 이제 신명기 십육 장 일 절로 십칠 절의 내용이죠. 우리가 요약해서 아빕월의 유월절을 지키라. 아빕월에 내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습니다. 너희가 여호와 앞에서 칠칠절을 지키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은혜를 헤아려 복을 받은 대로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라. 너희의 마당의 추수와 또 포도주에서 틀에서 포도주를 거둔 후에 너희가 여호와 앞에 칠 일 동안 초막절을 지키라. 여호와께서 정하신 곳에 가서 그가 주신 복을 따라 드리고 또 너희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을 인하여 즐거워할지니. 너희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남자들은 일 년에 세 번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에 여호와께서 정하신 곳에 와서 어, 이 절기를 지키라. 빈손으로 내, 내게 나오지 말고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신 복을 따라 내 받은 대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그리고 이제 이번 주간의 내용이잖아요. 이번 주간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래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자, 이렇게 우리가 한 달 동안에 묵상했던 말씀들을 암송하고 기억할 수 있다는 것은 참 축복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기억력도 좋아지고, 예, 나이 들어가는 분들은 또 치매 예방도 하게 되고, 아이들이 이렇게 훈련을 하면 어디 말씀 암송뿐이겠어요. 그들이 읽는 책, 교과서 내용 다 이거 다 암송하기 좋죠. 자, 오 다시 칠 플러스 이 사용해 본 거. 자, 저는 묵상, 교육, 나눔, 삶의 현장에서 컨설팅도 하고 이걸 중심으로 삶을 살아가면 답을 찾을 수 있고, 비즈니스도 이걸 중심으로 계속 검토하고 그러면 좋은 결과를 얻게 돼요. 꼭 잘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주님과 소통하는 묵상 시간입니다. 눈 감으시고요. 본문 한번 떠올려 보시고 일곱 가지 주제 떠올려 보시고요. 그리고 오늘의 나의 삶의 현장을 또 떠올려 보십시오. 오늘 누구를 만나고 어떤 일을 하고, 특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예배드리는 자세, 봉사하는 자세, 그리고 어떤 자세로 주님을 섬겨야 할지 다 생각해 보시고 하나씩 하나씩 주님께 물으십시오. 주님 어떻게 할까요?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주님의 말씀 주여 내게 주시옵소서. 그리고 기다려 보시면 주님이 주시는 지혜, 확신, 감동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영감이죠. 자, 오늘도 이 영감을 가지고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 묵상에 함께한 모든 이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형통케 하는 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일입니다. 주님, <laughs> 원근 <coughs> 거처에서 많은 분들이 또 이 제단에 찾아와 구원받고 은혜 받게 하시고 치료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 자녀들 다 주께 나와서 영광 돌리게 하시고 또 주님의 치유하시는 만지심의 손길이 오늘도 충만하게 함께하여 주셔서 병든 자들이 치료받고 돌아가는 은혜와 축복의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